금주의 한컷 나눔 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의 주인공은 보기만 해도 미소가 지어지는 우리 어린이들인데요. 성남시청 직장 어린이집 아이들은 고사리 같은 손으로 붕어빵 장사를 통해 수익금을 기부했습니다. 이 기부금 54만 9천 원을 전달받은 성남시 장애인 종합복지관은 어린이들의 따뜻한 나눔을 지역복지 서비스에 사용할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LG U+가 임직원 기금인 천원의 사랑을 통해 시각장애 학생을 위한 장학금을 지원하는데요. 천원의 사랑은 매달 임직원 급여에서 1,000원씩 공제해 적립하는 기금으로 소외된 이웃을 돕기 위한 나눔 활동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유명 아이돌 그룹 엑소 찬열이 지난 2021년 사랑의 달팽이에 정기 후원을 하며 청각장애 아동 13명에게 인공 달팽이관 수술과 언어재활 치료를 지원했는데요. 누적 기부금 9,900만 원을 넘으며 사랑의 달팽이 고액 후원자 클럽인 소울리더 14호에 올라 훈훈함을 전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나눔의 손길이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는데요. 정부와 지자체, 기업과 시민이 전하는 따뜻한 손길을 알리며 저희도 함께하겠습니다.